얘들아, 괜찮아? 다람쥐야, 옥수수야, 왜 그러는 거야?
스푸키다! 우리만 빼고 파티를 하려고? 그렇게는 안 되지. 에버토피아 가득 찬 꽃과 열매, 왠지 술술이나 푸키푸키. 이 세상에서 장난이 제일 좋아. 가자 스푸키들아. 푸키푸키 푸키푸키 스푸키, 개구대굴 전부 다 굴려버리자. 푸키푸키 스푸키, 간질간질 전부 다 괴롭힐 거야. 동그란 감은 나에게 맡겨. 도리도리도 도리도, 메뚜기 옥수수는 나에게 맡겨. 코스모스 버섯 요정도. 에버토피아 우리 놀이터, 에버토피아 우리 놀이터. 푸키푸키 스푸키, 개구개굴 전부 다 굴려버리자. 푸키푸키 스푸키, 간질간질 전부 다 괴롭힐 거야. 푸키푸키 푸키푸키 푸키푸키
꽃들이 쓰러진다. 밭을 망치고 있어. 스푸키들아, 제발 좀 멈춰. 이대로는 안 되겠어. 어떻게 해야 스푸키들을 쫓아낼 수 있지?
야, 도와줘.
엄마 오늘 그 해적 같은 애가 안 왔어.
블리팟! 블리팟이 있었어.
해적 같은
응, 블리팟은 플랜트로어님의 마법으로 만들어진 전설의 물뿌리개야.
해적 같은 스푸키가 안 나왔어.
블리스가 가득 차면 에버토피아에 행복의 마법을 가져다 준다고. 플랜트로어, 도와줘요!
블리팟? 누가 블리팟을 찾는 거야?
걔랑 똑같다.
스푸키들이 우리의 농작물을 망치고 있어요. 꽃들이 쓰러지고 열매들이 색을 잃어가고 있어요. 블리팟이 필요해요.
오, 블리팟이라니. 정말 오랜만에 들어보는 이름이네.
행복 에너지 플릿을 모아 영양분 뿌려주는 플리팟. 평범한 물뿌리개 아니야. 에버토피아에서만 쓸 수 있지. 하지만 혼자선 쓸 수 없어. 어마어마한 행복 에너지 필요해. 옛날 옛날 아주 먼 옛날부터 전설처럼 내려오는 마법의 물건 행복에너지 플릿을 모아 함께 스포키를 쫓아내자. 자, 잠에서 깨어날 시간이야, 블리팟. 라라에게 가라!
오, 블리팟이다.
고마워요, 플레임트로워. 블리팟을 이용해서 꼭 Thanksgiving 파티를 무사히 마칠게요. 자, 블리팟, 우리를 도와줘. 어? 블리팟이 왜 이러지? 다시 한 번 더. 어떡하지? 블리팟의 행복 에너지가 가득 차야 스푸키들로부터 농작물을 지켜낼 수 있는데 어떻게 해야 블리팟을 채우지? 그래, 친구들의 도움이 필요해. 블리팟에 행복 에너지를 채워야 되거든. 다들 라라를 도와줄 수 있을까? 네! 정말 고마워. 자, 다들 날 따라해봐. 행복한 기억 떠올리며 박수 두 번, 그리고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반짝반짝 블리스. 큰일 났다. 블리팟이 빛나고 있다.
반짝반짝 블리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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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반짝반짝 블리스.
저기 스푸키들 좀 봐!
뭐야? 몸이 왜 말을 안 듣지? 팔이 굳어버렸어.
다리도 굳어버렸어.
뭐가 어떻게 된 거야?
스푸키들, 너희가 장난을 좋아하는 건 알지만 꽃과 열매를 다치게 한 건 정말 큰 잘못이야. 너희는 이제 허수아비가 되어서 1년 내내 이곳을 지키게 될 거야.
허수아비?
우리가 잘못했어.
허수아비는 싫어. 다시는 이런 장난 안 할게. 정말 미안해.
정말이지? 다신 꽃과 열매를 다치게 하지 않겠다고 약속하는 거지?
응, 약속.
그럼 허수아비가 되는 대신 우리랑 같이 파티 준비를 도와줄래?
좋아.
요정들아, 너희도 괜찮지?
응, 좋아.
다들 정말 고마워.
이렇게
자, 그럼 이제 우리가 해야 할 일은 딱 하나지.
허수아비.
파티를 시작하자!
엄마, 어떻게 띄운 거야? 엄마, 어떻게?
가을은 배부른 계절, 가을은 우리의 계절, 가을은 배부른 계절, 가을은 우리의 계절. 세상에 넘쳐나는 생명의 기운 모두 모두 무럭무럭 자라나라.
엄마가 스포츠처럼 이거
새로운 생명을 태어나게 하고 세상을 자라나게 하는 크리스. 눈도 입도 마음도 즐거운 오늘 가을 축제에 당신을 초대해. Thanksgiving 배부른 축제, Thanksgiving 우리의 축제, 행복 즐거움 가득한 에버토피아. Thanksgiving 배부른 축제, Thanksgiving 우리의 축제, 행복 즐거움 가득한 Thanksgiving 다 함께 즐겨요. Thanksgiving 우리들의 축제.
공연은 종료되었으나 잠시 후 사진 촬영이 있을 예정입니다. 손님분들께서는 근무자 안내가 있을 때까지 제자리에서 대기 부탁드리겠습니다. 근무자 안내 있을 때까지 앉아서 대기해주세요. 자리에 대기해주세요.